2026 기아 타스만 픽업 트럭은 기아의 완전히 새로운 도전이자 글로벌 픽업 시장에 던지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상용차가 아니라 도로 위에서 존재감을 드러내는 진짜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 트럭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강인한 디자인, 강력한 powertrain, 그리고 최신 기술의 조합은 기아가 픽업 트럭 시장에서도 결코 뒤처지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타스만은 남성적인 라인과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거대한 체구와 함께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차량 전면부에는 기아의 새로운 디자인 언어 Opposite United가 적용되어 강인함 속에서도 세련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측면부는 두꺼운 휠 아치와 굵직한 캐릭터 라인이 눈에 띄며 거대한 20인치 알로이 휠이 오프로드 감성을 더욱 강화합니다. 후면부에는 full LED rear lamp와 KI 레터링이 트렌디하게 자리 잡고 있으며 대형 tailgate는 전자동 방식으로 작동되어 실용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운 세계가 펼쳐집니다. 11.3인치 듀얼 디스플레이와 디지털 클러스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고급 가죽과 메탈 소재가 결합된 인테리어는 프리미엄 SUV를 능가할 정도로 고급스럽습니다. 기아는 타스만을 단순한 일용차가 아닌 가족용, 레저용, 비즈니스용까지 모두 아우르는 multipurpose 픽업으로 포지셔닝했습니다. 엔진 옵션으로는 3.0L V6 디젤 터보가 탑재되어 최대 출력 280마력, 최대 토크 60kW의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상시 사륜 구동 시스템이 결합되어 어떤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견인 능력은 3.5톤 수준으로 캠핑 트레일러나 보트를 끄는데도 충분합니다. 또한 타스만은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을 대거 탑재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보조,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까지 포함되어 있으며 운전자는 언제나 자신감 있게 도로를 지배할 수 있습니다. 오프로드 모드에서는 험로 주행 보조, differential lock, hill descent control 등의 기능이 작동되어 산악 지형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기아 타스만은 단지 강력한 트럭이 아니라 모험을 즐기는 현대인에게 완벽한 파트너로 설계된 차량입니다. 전면부의 존재감, 실내의 안락함, 그리고 주행의 안정감은 모두 기아가 쌓아온 기술력의 결과입니다. 특히 호주와 북미 시장을 겨냥해 개발된 만큼 글로벌 픽업 브랜드들과의 경쟁에서도 충분히 승산이 있습니다. 기아는 타스만을 통해 브랜드 라인업의 완성도를 높였으며 SUV와 세단에 이어 이제는 픽업 시장에서도 확실한 입지를 다질 계획입니다. 2026 기아 타스만은 단순한 신차가 아닌 기아의 미래 전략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Wheels Info 1 시청자 여러분, 앞으로 이 강력한 신형 타스만이 실제 도로 위에서 어떤 퍼포먼스를 보여줄지 기대해도 좋습니다.